사진 등호 진짜사나이 300분 진짜사나이 300분 오지호, 오윤아, 감스트, 주희 등 독전사 10인이 드디어 날았다. 23일 MBC 진짜사나이 300분 측은 인간이 가장 공포심을 느낀다는 11m 높이에서 진행된 공수훈련의 활용점정 모형탑 교육 현장을 공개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한 높이의 실전 훈련에 독전사 10인이 모두 성공할 수 있을지 이목을 집중시킨다. 뿐만 아니라 오지호가 명불허전 독전사 에이스로서 맹활약을 펼칠 것으로 전해져 관심을 모으는 가운데 주희가 11m 상공에서 돌고래 초음파를 발사했다고 해 웃음을 자아낸다. 또 감스트가 이번 주 방송 분량을 확보했다고 전해져 기대를 모은다. 이날 방송되는 진짜사나이 300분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육군을 뽑는 300워리어 선발여정을 함께하기 위해 특전사에 도전한 독전사 10인의 특수전학교 마지막 이야기와 백골부대 신병교육대에 입소한 10인의 첫 번째 이야기를 전한다. 이들은 육군 3사관학교에 이어 특전사, 백골부대 등을 무대로 명의 300워리어가 되기 위한 평가과정과 최종 테스트에 도전하게 된다. 진짜사나이 300분 측은 23일 특수전학교 마지막 훈련 모형탑 교육에 임하는 독전사 10인의 스틸을 공개했다. 독전사 10인이 강하에 도전하는 모형탑은 육군 항공기 CH-47의 몸통 부분을 지상 11m 높이에 설치한 것. 모형탑 교육은 지금까지 지상교육에서 실시한 과제들을 종합적으로 숙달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그중 11m는 인간이 가장 많은 공포를 느끼는 높이라고 해 과연 독전사 10인 모두가 강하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을 끈다. 이 가운데 모형탑 교육 첫 주자로 나선 오지호의 모습이 포착됐다. 강하 직전 목청껏 함성을 내지르고 있는 오지호는 독전사 에이스답게 거침없이 강하에 뛰어난 자세로 첫 도전을 마쳤다고 전해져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낸다. 이어 주희가 사뭇 비장한 표정으로 훈련을 받고 있어 눈길을 사로잡는다. 그녀는 11m 상공에서도 돌고래 초음파를 발사하며 순수하고 해맑은 매력을 뿜어냈다는 후문이어서 폭소를 유발한다. 마지막으로 감스트가 안 되면 되게 하라 라고 외치며 용맹한 기세로 강하에 성공할 것을 예고하고 있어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린다. 뿐만 아니라 그는 남다른 먹방으로 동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이번 주 방송 분량 확보를 완료했다고 전해져 관심을 증폭시킨다. 진짜사나이 300분 측은 마침내 독전사 10인이 특수전학교에서의 마지막 훈련 모형탑 교육을 받는다.
11m라는 극한의 공포를 마주한 독전사들의 모습은 어떨지 본방송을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진짜사나이 300부는 최정예 육군 300워리어를 향한 두 번째 무대 특전사에 도전하는 오지호, 이정현, 오윤아, 김재화, 안현수, 매튜 다우마, 홍석, 감스트, 산다라박, 주의 독전사 10인과 백골부대에서 300워리어에 도전하는 박재민, 김재우, 라비, 천호, 루카스, 최윤영, 나르샤, 김희정, 주호연, 은서가 출연 중이다.